Loose, get wild. If you're not in the mood right now, honey, don't kill my vibe. I'm gonna party until I drop. When I begin, I don't know how to stop. I can party on till the morning comes, till the sun goes up. We don't stop, no. I see you looking at me, but you don't stand a chance, you see. You don't know how to act. I'm looking for class, so can you please take a step back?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지방시 따끈따끈한 신상품이 나왔다고 해서 매장에 왔는데요. 매튜 윌리엄스로 디렉터가 바뀌면서부터 영한 디자인들이 많이 나와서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 아이템들이 많아요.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지방시 신상 핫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왔으니까 빨리 보러 갈까요? 아, 여기는 남성 제품인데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펑돌이들도 지방시 이렇게 또 예쁜 제품 많으니까 한번 봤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쁘다. 그 반다나 패턴의 그 페이즐리 프린트. 나 이거 사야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Gen Z 세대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아는 것 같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컬러들. 핑크, 라벤더, 새로 나온 거 이거. Padded bag. 앙증맞아. 사이즈 딱 좋아. 이거는 약간 TMI인데 제가 여름에 알죠? 한 몸같이 이렇게 신던 신발이에요, 진짜. 나 지방시 정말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 컬러 이거 너무 예뻐. 이 백이 제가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편하게 많이 들고 다니게 돼요. 그리고 짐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더라고. 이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제가 소개했던 그 명품 백. 너무 예쁜 것 같아. 가격도 좋더라고. 이거 안티고나 소프트 백인데 이거 시어링으로 돼 있어가지고 보여요? 이거 살 거야. 헐리우드 그 파파라치 스타일. 추리닝에 들어도 멋있다. 나 이거 화려한 거 좋아하나 봐. 얘는 포지 체인이네. 이거는 제가 이따가 다시 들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게요. 백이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지금 멘붕 왔어. 그리고 약간 슈즈 라인이 스니커즈가 되게 많아. GV1 스니커즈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었는데 그거 말고도 이거 GV 러너인데 너무 가벼워. outsole 보이시나요? 여기다 포지로 돼 있는 거야 이게. 대박. 진짜 디테일 진짜 장난 아니다. 남자 것도 많어. 우리 펑돌이들도 지방시 한번 와가지고 신어보세요. 아, 여기는 옷들이 쫙 있어. 딱 남성 라인 의류들 있고 여기가 여성복. 여성복은 이따 입어볼 거야. 내가 남성복부터 볼까? 이 개미지옥, 로고 개미지옥 이거 너무 예쁜데요?
보시면 소매 저희 포지 로고 디테일도 있고 다 집업도 다양하실 수 있는
빠지지 않아, 포지 로고. <laughs> 이거 찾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이게 이번에 페이즐리 반다나 패턴이 약간 그 지갑도 나오고.
지금 의류로 또 출시가 되고 있어요.
젊어 젊어. 역시 지방시가 영해요. 요거 남친룩의 정석 아니야? 앞에서 보면 딱 로고 있는데 뒤에도 로고 있어. <laughs> 블랙 셔츠, 블랙 니트. 펑돌이 분들 오시면 요거 구매하시면 너무 예쁘겠다. 매장을 한번 싹 둘러봤는데요. 제 스타일의 옷이랑 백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빨리 입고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No price.
So free.
첫 번째 소개해드릴 룩은요, 이 그레이 체크 setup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gray가 체크가 있어요. 너무 고급스럽죠? 그리고 어깨 패드가 딱 있고 허리 커팅이 있어서 허리가 되게 잘록해 보이는 롱코트예요. 기장감도 딱 이렇게. 그리고 이 자켓 특징이 허리가 되게 잘록해 보이면서 밑에가 딱 떨어져서 glamorous한 느낌을 연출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예쁜 게 허리를 딱 잠그면요, 너무 예쁘죠? 뒤쪽 보시면 소매 여기 디테일이 있어서 케이프 입은 느낌으로 특징이 있었네요. 이게 뒤에가 너무 예쁘다. 앞에는 고딕적인 느낌이 있는데 뒷모습 보면 입체감이 있어 보이는 그런 너무 멋있는 자켓이에요. 그리고 제가 들고 온 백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계속 메고 다니던 포지백 있거든요, 블랙. 그거에서 약간 big chain 버전 나왔어요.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포지백도 예쁜데 체인이 이렇게, 이거 말이 되냐고, 너무 예쁘지 않냐고. 엄청 두껍고요. 이것만 들어도 화려해 보여. 다른 그냥 액세서리 필요 없이 이렇게 저같이 그냥 미니멀하게 입고 딱 이 백 하나만 들어도 그냥 럭셔리예요, 진짜. 저는 이렇게 딱 수트에다가 입었지만 티셔츠나 스웨트셔츠 그런 캐주얼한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백이거든요. 이 big chain은 탈부착이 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지금 옷은 안 어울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체인을 빼고 가죽 스트랩으로만 연출해 주셔도 되고, 체인을 딱 이렇게 내려서 그냥 들어도 너무 예쁘고 여기 활용도가 진짜 높아요. 그리고 매튜가 좀 하드웨어를 잘하는 디자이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큐브 체인을 이렇게 개발한 건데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예요. 그리고 수납력이 너무 좋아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카드 슬롯도 3개나 있고 뒤에도 여기가 수납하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과 실용성 두 가지 다 갖춰서 새로 나오는 big chain 포지백을 소개해드려요. 지금 아무데도 안 나오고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이걸로 체인이 좀 작은 것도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죠? 미니 사이즈 백인데 체인도 그래서 조금 더 얇아요. 그리고 약간 핸들도 더 짧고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얘는 tote로 들어도 예쁘고 shoulder로 들어도 너무 고급스럽고 블랙에 골드라서 FW 시즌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의 백이에요. 제가 신고 있는 슈즈랑 지금 세트인데 포지 체인으로 굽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포지 체인 굽이 얇지가 않아서 굽이 높은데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앞에 이 스트랩이 얇은데도 발을 쫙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서 좀 편한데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멋있다? 백이나 슈즈만으로도 룩이 훨씬 고급스럽고 화려해 보이니까 어떤 걸 들어야 예쁜지 모르겠다, 어떤 걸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새로 나오는 big chain 포지백을 추천드려요. 지방시가 워낙 tailoring을 잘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제가 첫 착장은 지방시의 tailoring이 돋보이는 시그니처 setup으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You can't hide it, 'cause I feel you, 'cause I feel you.
두 번째 착장은 스커트부터 점퍼까지 너무 다 제 취향 저격인데요. 이번에 항공 점퍼 디자인으로 나와서 되게 crop 기장으로 숏하게 나왔어요. 스커트도 약간 high waist라서 같이 매치하니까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요. 비율이 너무너무 좋아 보여서 제가 지금 저한테 흠뻑 취해 있었어요. 이 컬러는 티타늄 컬러라고 해요. 약간 silver gray, 약간 카키도 섞인 그런 느낌인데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 그리고 매튜가 정말 그 디테일의 장인이라고 느낀 게 지퍼 디테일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취향에 따라 잠궜다가 풀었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 버튼에도 다 이렇게 또 빈티지하게 지방시 로고가 돼 있고요. 뒤에 보면 밴딩에 이렇게 지방시 써있는 거 너무너무 세심하게 다 이렇게 디테일을 넣어놨어요. 이 점퍼는 입자마자 깜짝 놀랐던 게 너무 가벼워요. 나일론 소재라서 그런지 셔츠 가디건 그 정도로 가벼워요. 보온성도 좋은데 가볍기도 하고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쁘고 요건 우리 어린 펑순이들이 좀 거부감 없이 딱 입을 수 있는 그런 점퍼라서 신나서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예쁜 백을 또 갖고 왔어요. 이것도 지금 아무도 노출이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백인데요. 10월 15일에 발매가 된다고 해요. 보시면 문컷백이라고 해요. 달을 이렇게 커트한 느낌이어가지고 문컷백이라고 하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가죽이 되게 소프트하고 부드러워가지고 들고 다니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 문컷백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핑크가 소프트하고 밝고 파우더리한 그런 딸기우유 컬러의 그런 백인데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 같은 컬러의 옷에도 예쁘고 블랙, 데님, 그레이 여기저기 정말 다 잘 어울리는 백이에요. 컬러백은 여기저기 매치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망설이는 펑순이들이 많은데 이 컬러는 진짜 다 두루두루 매치해도 예쁜 백이라서 픽해왔습니다. 이 가죽 스트랩도 탈부착이 돼서 이 체인으로만 이렇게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활용도가 높다는 점. 이렇게 문컷백 하단 부분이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열어보면 수납이 진짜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짐 많은데 너무 빅 백 싫다 하시는 펑순이들한테 문컷백 추천드려요. 문컷백에 지금 네 가지 컬러를 소개해드릴게요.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 옐로우 컬러, 핑크 컬러 다 하나하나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고민 고민 하다가 핑크 컬러를 갖고 왔는데 네 개 다 예쁘죠? 사실 블랙 기본으로 하나 있으면은 365일 데일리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도 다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FW daily bag으로 하나 장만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희소식이 있네요. 저는 가격 생각 안 하고도 여러분들한테 데일리 백으로 추천드린 건데 가격이 너무 좋아요. 100만 원대 후반이라고 해요. 이거는 안 살 이유가 없네. 제가 100만 원대 후반 백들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또 많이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 명품 백은. 근데 여기 지방시의 문컷백이 100만 원대 후반으로 나왔다고 하니까 10월 15일 꼭 기다렸다가 가장 예쁜 신상백 가장 빨리 득템하시길 바래요.
You were holding on, waiting for something that wasn't meant for you. Now
사랑스러운 그 딸기 우유 핑크 컬러 가디건이랑 핑크 컬러의 데님 스커트를 같이 매치했어요. 원래 이렇게 핑크핑크 같이 입으면 너무 부담스러워서 안 예뻐 보일 텐데 지금은 컬러가 조금 소프트하고 라이트한 핑크 컬러라서 같이 매치했는데도 너무 예뻐요. 어색하다거나 too much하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그리고 이 쿨한 부츠까지 그 젊은이들의 Y2K 패션을 연출했어요. 지방시가 너무 신기한 게 블랙과 핑크가 공존하는 브랜드라서 블랙 컬러 같이 고급스러운 컬러들도 많고 핑크 컬러도 이렇게 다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요. 둘 다 너무 잘 어울려. 이 가디건을 설명해드리자면은 울 70에 캐시미어 30이더라고요. 진짜 부드럽고 되게 가벼워요. 기장감도 무릎 딱 위로 와가지고 저처럼 잠궈서 그냥 원피스 같이 하의 실종 룩으로 입으셔도 되고 데님 팬츠나 스커트에 매치해서 딱 예쁜 기장감? 그리고 이 가디건에 포인트가 있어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너무 예쁘죠? 지방시로 이렇게 스터드 디테일이 있어요. 앞에서 보면 그냥 일반적인 니트 가디건 같아 보이지만 뒷모습에서 쿨하게 지방시 스터드로 좀 감탄이 나올 정도로 예쁘고 진짜 작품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데님 스커트를 매치했는데 어린 친구들이 많이 입는 마이크로 미니 스커트예요. 근데 가디건이 기장감이 있어서 부담스럽거나 그런 느낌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cutout 백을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아이보리 컬러는 처음 보실 거예요. 지금 저같이 핑크 컬러에도 너무 잘 어울리죠? 자세히 보시면 아이보리 디테일이 조금 있어요. 좀 진한 색깔로. 그래가지고 색이 변색될까봐 걱정이 조금 덜 하시게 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포지 체인. 지금 여기 백화점 문을 닫고 촬영을 하고 있는 거라서 지금 저렇게 공사 중인 매장이 근처에 있네요. 그래서 약간 소음이 좀 발생하는 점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cutout 백이 이렇게 포지 체인으로 연출해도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크로스로 연출해도 너무 예뻐요. 귀여운 느낌? 요게 장점이 크로스로 멜 때 어깨 끈이 편하게 하려고 디자인된 백이에요. 왜 얇은 백에 이렇게 무겁게 들고 다니면 어깨 너무 아프잖아요. 그럴 때 여기 약간 좀 디자인이 어깨 무리가 가지 않게 그 인체 피로도까지 생각한 그런 백이에요. 아시다시피 가격대가 좋아요. 100만 원대 후반 백이어가지고 좀 디자인적으로 예쁘고 활용도 높은 백 구하시는 펑순이들한테 이 cutout 백 추천드려요. 좀 강렬한 디자인이라서 조금 언니 너무 예쁘고 가격도 좋아서 구매하고 싶은데 부담스러워요 하셨던 분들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문컷백을 착용하시면 daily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부츠 얘기해야 된다. 제가 또 이 롱부츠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지금 미국에서 인기가 너무 많고 헐리우드 스타들 파파라치 컷에도 많이 나오고 미국에선 많이 sold out이 됐대요. 딱 보시면은 통이 넓어서 마치 그 다리에 워머를 한 느낌으로 조금 더 쿨해 보이고 허벅지가 조금 더 얇아 보여요. 그래서 약간 미니스커트나 이런 거 많이 입는 펑순이들은 이 지방시 샤크 부츠 하나 신으시면 Y2K 패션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예쁘죠? 자꾸 취해 있네 내가 오늘. <laughs>
Waking up dizzy in the morning. We fight a lot. Don't even know about what.
네 번째 착장은 완전 시크하죠. 지방시의 유락 자켓을 입었어요. 여기 락 장식이 실버로 U로 돼 있어가지고 유락 자켓이라고 하는데 tailoring이 미쳤어요. 직선으로 딱딱 떨어지는데 입자마자 너무 고급스러워지는 그 느낌 있죠. 그냥 지방시 블랙 자켓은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되는 그런 자켓이죠. 그리고 이 유락 자켓은 원래 남성용으로 나왔던 제품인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여성용 제품으로 여기 실버로 바뀌어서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오버사이즈 핏에 약간 manish하고 쿨한 그 블랙 자켓 원하셨던 분들은 유락 자켓 입으시면 진짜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저는 밑에 플리츠 스커트랑 같이 데님이랑 같이 매치를 해서 자켓 밑에 드레시한 느낌 나게 이렇게 연출했는데요. 이 스커트가 진짜 언밸런스하고 펀칭 디테일이 있고 직접 보면 너무너무 예쁜 디테일이 많은 그런 스커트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 포지 체인백을 클러치 같이 딱 들었는데 패딩 디테일로 폭신폭신하게 나오고 스트랩이 체인으로 되어 있는 백이에요. 저는 스몰 사이즈로 갖고 나왔는데요. 여기저기 들기 좋은 사이즈예요. 지금 이렇게 체인 두 개를 겹쳐서 숄더로 이렇게 매면 또 예뻐. 그리고 제가 또 소름 끼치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체인이 그냥 체인이 아니에요. G예요, G. 지방시 G. 체인마저도 그냥 체인을 쓰지 않고 그 로고로 체인을 만들었다는 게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저는 팔목에 팔찌한 것처럼 체인을 훅 감은 다음에 이렇게 딱 클러치를 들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들었어요. 그리고 따끈따끈한 FW 신상백 소개해드렸던 그 백인데요. 지금 룩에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블랙 자켓을 입었지만 데님이랑 같이 매치했잖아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캔버스 소재로 된 포지백이 너무 잘 어울려서 갖고 왔어요. 근데 블랙 가죽으로 된 백 집에 있다, 다른 디테일의 백을 원하는데 또 너무 컬러풀한 건 조금 아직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아이보리 그레이 이런 톤의 캔버스 천과 패딩 레더에 딱 좋아. 너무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어린 펑순이들도 명품백 이런 느낌 없이 좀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백인 것 같아요. 그리고 포지 패딩백의 이 패딩이 되게 값비싼 그 스포츠카의 시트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거래요. 얘도 그리고 사이즈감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숄더 뭐 크로스 다 들지만 이렇게 클러치로도 많이 든다고 해요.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고 싶다 하는 펑순이들한테 이 포지백 추천드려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지방시 매장에 와서 예쁜 옷들도 입어보고 신상 백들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예쁘게 보셨나요? 제가 진짜 찐으로 좋아서 소개하는 브랜드고 광고는 절대 아닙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도 특히 이번 FW 가방들이 너무너무 예쁜데요. 여러분들도 매장에 오셔서 새로운 백들 들어보시고 매장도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지방시.